어?
어, 됐어. 아, 아까만 그런 거였나 봐.
와.
그래, 메모리가 없을 때. 참, 봅시다. 몇 번이야? 어디까지야? 삼십사 번 있어?
예? 네, 있어요.
삼십사 번 봅시다.
네, 있어요.
I went shopping with my mom.
다 있어요.
Sunday 앞에 뭐 붙여야 돼?
응.
On이지. 요일 앞에. 우리 그때 at이 시각, on은 day야, day. 그 다음에 in은 season, months, years.
아, 기억나요.
그치? 그 다음에 it is made by. 그것은 만들어졌어. cotton이 무슨 뜻일까? 면이야, 면. 면으로 만들어졌는데 by가 아니라 면에, 면이 만든 게 아니잖아. by가 아니라 뭐라고 써야 되냐면 of나 from을 써야 돼. Of나 from, 뭐뭐로 만들어지다 할 때. 그래서 정답은 이게. 그 다음에 삼십오 번 있어?
다 있어요.
다, 이거 다 있었어? We went there. 여기 뭐 써야 돼? A가 들어갔네.
바이요.
By는 by 다음에 관사를 못 붙잖아. 근데 여기 관사가 있잖아. 그럼 뭘 써야 돼? In a car.
아,
In 다음에는 관사를 붙일 수 있어. 뭐뭐로 할 때. Keep a diary in English. 영어로. 이거는 in 플러스 교통수단이고 얘는 뭐뭐로. 다음 삼십육 번에 바꿀 수 있는 것은 When is your essay due? 너의 에세이는 언제까지냐? 기한을 묻는 거야. 까지. Due는 기한이란 뜻이야. 기한. 그러면 뭘 바꿔야 돼? 뭐뭐까지는 by when should your essay be handed in? Handed in이 제출하다란 뜻이야. 언제까지? 언제까지 너의 에세이를 제출되어야만 하느냐? 일 번. 삼십칠 번 You must come back home. 이 노래 알아? 서태지 노래?
아?
서태지 알아? 서, 서태지 자체를 몰라 니네?
서태지 네.
서지 들어봤어요.
아, 진짜 몰라? 서태지를 몰라?
네.
대박.
들어보긴 했어요. 옛날 가수요.
그냥 되게 유명한 가수인데 You must come back home 이런 <laughs> 노래가 있어. <laughs> 어른들은 다 알아. You must come back home 하면. 어쨌든 이거는 너는 집에 돌아와야만 한다. By 여섯 시까지 I want to build a house. 나는 집을 짓고 싶어. By the river. 여기서는 by가 무슨 뜻일까?
뭐까지?
뭐에서?
강까지? 아니, by가 무슨 뜻일까? 무슨 뜻일까? By.
저도 틀렸는데.
아, 진짜 뭐뭐 옆에란 뜻이 있어. By가 next to랑 똑같은 뜻으로 뭐뭐 옆에가 by가 있잖아.
아,
그래서 by는 뜻이 많아. 뭐뭐까지도 되고 뭐뭐 옆에도 되고 뭐뭐 의해서도 되고 이 세 가지는 아셔야 돼요. 뭐뭐까지, 뭐뭐 뭐뭐에 의해서. 그리고 by 플러스 교통수단. 그럼 뭐뭐를 타고가 되겠지. 네 가지.
그 다음에 write your address. 주소를 써라. 그리고 stick a stamp. 우표 붙여라. 어디다가? 봉투 위에다가.
위에다가.
그러면 on. 맞닿은 면 위는 on. 아, 뒤에 또 있어. 진짜 끝이 아니네.
다 맞았죠.
여기는 삼십구.
삼십구 번이요.
in과 같은 뜻으로 쓰인 것. In the picture. 그림에서 my cousin은 여기선 사진이네. 사진에서 나의 사촌 데이빗이 was smiling. 웃고 있어. 그의 new blue shirt를 입고, in이 뭐뭇을 입고 wearing의 의미가 있고. 그럼 그거 찾아봐.
전 압니다.
옷에 대한 얘기 찾으면 되겠지?
이 번.
이 번. 그러면 reading 빠르게 진행합시다.
이 번이요.
사 번이요.
Reading이 엄청 쉬웠어. 왜냐면 내가
쉬웠어요.
제 이름도 여섯 개를 맞은.
엄청 많이 맞게 하려고 엄청 쉽게 냈어. 아, 이거 아니냐? 팔월 맞지? 이거 맞아?
네, 팔 월 맞아요.
어, 맞지? 일 번은 없어? 이 번, 이 번은?
네, 일 번, 이 번 있어요.
이 번 있어? 요지잖아. 요지는 얘들아, 뭐 어디만 보면 되는 줄 알아? 어, 맨 마지막만 보면 돼.
맨 마지막 아니에요.
맨 마지막 보자. People, 사람들은 from different cultures. 다른 문화에서 온 사람들은 perceive, 인지한다. 행복한, 슬픈 혹은 angry, 화난 facial expressions가 뭘까?
피, 피,
Facial expression, 표정이란 뜻이야. 표정.
표정.
표정을 인지한다. In different ways. 다른 방식으로 인지한대. That is, 즉, facial expressions, 표정은 are not the universal language of emotion. 감정의 보편적인 언어가 아니래. 표정이 문화마다 다 인지하는 게 다 다르대. 그러면 요지 몇 번? 틀린 사람만 얘기해 보세요.
사 번. 사, 아니에요?
지금 표정이 다르다니까. 다시 사람들은, 다른 문화의 사람들은 행복한, sad, angry한 표정을 다른 방식으로 인지한대.
일 번.
일 번이죠. 문화에 따라 표정을 인식하는 방법이 다르다. 그럼 위에는 무슨 얘기 나왔어야 되냐면 문화마다 어떻게 인식하는지 그거 나왔겠지. 어디 어디 나왔는지 봐봐. Chinese people 나왔어. 그 다음 fifteen Scottish people 나왔고. 그럼 얘네들이 표정을 인식하는 게 다른 방식 이런 거 나왔겠지. 그 다음에 삼 번 주제도 마찬가지야. 요제 주제 이것도 마지막 문장만 보면 돼.
여긴 다 맞았어요.
아, 삼 번은 맞았어?
사 번이요. 사.
삼 번 말고 사 번은?
사 번 맞았는데.
사 번 맞았어?
삼 번이요?
아니, 틀린 게 뭐야? 삼, 사 번 중에 사 번?
사요.
이것도 요지잖아. 마지막 문장. Tolerance. Tolerance가 무슨 뜻이냐면 이게 뜻이 모르겠지, 우리.
네, 유튜브에.
아는 사람 있어? Tolerance 뭐야?
아니요.
그렇지. 너 복학킹에서 배웠구나.
네? 어, 아니.
<laughs> 관용은 allows.
허락한다. 세계가 to flourish. Flourish는 무슨 뜻이냐? Flourish. Flourish.
받아들인다.
넘치도록, 세계가 풍부하게 넘치도록 허용합니다. 풍성해지, 풍성해지다라고 하면 돼. 풍성해지다. 세계를 풍성해지게 합니다. That is why 그것이 treating other people, 다른 사람들을 대하는 것이 with tolerance, 관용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대하는 것이 is very important, 매우 중요한 이유이다. 그럼 요지가 뭐겠어?
요지요.
어, 요지 답이 뭐였어? 답.
이 번.
어, 이 번이죠. 다양성과 관용적인 태도가 필요하다. 그 다음에 이것도 틀린 거 몇 번? 다 틀렸어, 이거?
오 번.
안 읽었냐, 그냥? 오 번만 틀렸어?
전 오 번만 오.
봅시다. 이거 대상 나머지 다른 거 일치하지 않는 거. 이게 세 가지 순서. 순서는 맨 앞문장만 보면은 대충 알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대상, 그러면 등장인물을 파악을 해야 돼. 등장인물 이따가 확인할 거고 일치하지 않는 거 봅시다. Evan, a young medical student. 에반은 어린 젊은 medical student 무슨 뜻이야?
의학.
응, 의학 학생인데 had to be away, 떨어져 있어야만 했다. From his fiancée.
삼 년.
그의 fiancé가 뭐야? Fiancé.
약혼녀.
어, 약혼녀랑 떨어져 있어야만 했대. 의대생이래, 의대생. Three years.
오.
For three years. 삼 년 동안 to study at college in New York. 뉴욕에서 대학교 공부하려고. 근데 이 뉴욕은 far away from his hometown. 그의 고향에서 되게 멀리 떨어져 있는 곳이야. 그게 뉴올랜즈가 얘 고향이고. To be separated so long from his love. 그의 사랑과 그렇게 오랫동안 떨어져 있게 되어서 그것이 was heartbreaking for him. Heartbreaking이 무슨 뜻일까? 가슴이 아픈.
마음 졸라.
음, 가슴이 아팠다. He was eager to go see her. 그러면 지금 등장인물이 이 student 나왔고 he 나왔고 fiancé, her 나왔어. 등장인물 지금 두 명이야. 그럼 얘는 누구야? her? Fiancé지, fiancé. 그럼 F라고 이렇게 표시를 해야 돼.
피앙세.
그는 그녀를 너무 보고 싶었어. 하지만 he was too poor. 너무 가난해서 too to 구문이야. 너무 가난해서 티켓을 살 수가 없었어. For long distance bus. 그 장거리 버스 to his hometown까지 가는 그 고속버스 티켓 살 수가 없어가지고 he was sad. 슬펐고 depressed. 우울했다. He would go to the bus station. 그는 버스 station에 가곤 했어. Just to watch the buses. 그냥 버스를 보려고. 뉴올랜드에 가는 버스를. While sitting on the wooden bench. 벤치에 앉아가지고. 그 다음에 첫 번째 문장. He showed her the woman her picture. 이거 나올 수 있을까 없을까?
아니요, 없음.
안 돼. 그 여성이 아직 안 나왔어. 그럼 위로 화살표 하고 그 여성이 있어야 돼.
그 다음에 and then the woman suggested 나올 수 있을까 없을까?
있었어.
이것도 the woman 없잖아. 아직 여성이 없잖아. 그리고 나서 그 여성이 그 여성이 없잖아. 아직 지금 두 명밖에 안 나왔는데. 그 다음에 D번에 when he was at the bus station, 얘가 첫 번째 와야 되는 거죠. 그가 버스 정류장에 있었을 때 as usual, 평소대로. 그럼 연결되잖아. 버스 정류장에서 맨날 있었대잖아. He found himself sitting next to an old woman. 한 나이든 중년 여성 옆에 앉게 되었어. She saw him. 그러면 새로운 여성 나왔지. She saw him. 그녀가 그를 보면서 말했다. Honey, you sure do look depressed. Honey는 우리가 무슨 뜻이지? Honey가?
꿀.
꿀 말고 honey, 자기란
자기.
자기.
뜻이잖아. 이 자기가 꼭 어, 연인 관계에서 하는 얘기가 아니야. 다 honey가 될 수 있어. 누구에게나 다 honey가 될 수 있어.
어.
그래서 그냥 손님한테도 honey 이렇게 할 수 있는 거고 그냥 니네들한테 내가 honey 할 수 있는 거야. 모르는 사람들도 할 수 있어.
아, honey 약간.
우리도 이런 얘기 하잖아. 자기, 자기 있잖아. 이런 식으로 얘기하잖아. 꼭 자기가 아니더라고, 그치? 똑같은 거야. <laughs> 되게 좋아한다. 왜? Honey 다 되는 거다. 그래서 you sure do look depressed.
아,
어, 너 되게 우울해 보여. He said. 그가 말했다. 저 우울해요. And before he knew it, 그가 알기 전에 he was crying. 그는 울고 있었어. She reached for his hand. 그녀가 그의, 그의 손에 and simply asked. 손에 손을 뻗으며 말했어. 물었어. What's wrong, honey? 이렇게 한 거죠. 무슨 일이야, honey? He told her story. 그는 그녀에게 그 이야기를 해줬다. About his fiancée. 그의 약혼녀에 대한 얘기를 해줬고, 그리고 그 자신에 대해서 how much he loved her. 그가 얼마나 그녀를 사랑하고 how much he missed her. 그녀가 얼마나 보고 싶은지. Her 누구야 그러면?
그 블랑세.
그 약혼님.
Fiancée, F.
야.
그 다음에 B야 C야? 뭐가 적절할까?
C인 것
저는 B요. 아, C, C, C.
C인 것 같아.
C, C, C.
봐봐. And then 그리고 나서 그가 suggest he might feel better.
C.
제안했다. 더 낫게 느낄 수 있도록 if he has something to eat. 뭔가 먹을 게 있다면. 그 다음에 he showed the woman. 그는 그 여성에게 그녀의 사진을 보여주었다.
B네 B네.
B. The woman said. 이것도 완전 안 되는 건 아니야. 여기서 완전 안 되는 건 없어. 근데 더 적절한 걸 찾는 거야. 밑에를 다 읽어봐야 돼, 이거는. 그 여성이 말했다. She's the most beautiful young woman. 그녀는 누구야?
Young woman이요?
그녀 누구야, 그녀?
아, 블랑세.
Fiancé, fiancé, 뭐 블랑스야. 어, 그녀는 가장 아름다운 young woman이 내가 지금까지 본 여 중에 제일, 제일 예쁘다라고 그 여성이 얘기했어.
밸런스.
그리고 나서 she began to tell him, 그에게 말하기 시작했다. That she had been married to a traveling salesman. 그녀도 역시 여행하는 salesman이랑 결혼을 했었어. Who had recently passed away. 근데 최근에 passed away 때 passed away가 무슨 뜻일까?
이혼.
아니야.
어,
돌아가셨다. 돌아가셨다. Passed away. 돌아가시다가 passed away야.
선생님, 근데 있잖아요.
음.
그, 그, 세일맨?
Salesman.
이 사람 누구예요? 장모님?
아, 진짜. Oh my god.
아니,
지금 남성이 있고 fiancé가 있고 새로운 여성, old woman, 중년의 여성이 있잖아. 얘는 처음 본 사이야.
네, 네,
그 남자가 울고 있길래, 우울해 보이길래 그 여자가 다가간 거야.
네.
그 버스 거기서. 그러면 여기서 salesman은 이 old woman 남편이야, 남편. 자기도 세일즈맨인 남편이 있었는데 최근에 죽었어.
아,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어, 오,
F 진짜 장렬이다. F 장이다. F 백이지. 너 백 퍼센트 F다 진짜. She told him. 그녀는 그에게 말했다. How they used to weep. 그들이 weep이 울다란 뜻이야. 울곤 했는지 어떻게. Both of them. Each time. 매번 he had to go away. 그가 떠나야만 했을 때 함께 어떻게 울었는지. But how happy they were when he returned. 그녀, 그가 돌아왔을 때 얼마나 행복했는지 그거를 그 남자에게 얘기를 해줬다. She said, 그녀가 또 말하기를 Marriage is wonderful. 결혼은 놀라운 거야. You're going to have a wonderful marriage. 너는 엄청 뭐 굉장한 결혼을 할 거야. 결혼 생활을 할 거야. Everything's gonna be fine. 모든 것은 다 잘 될 거야. 그녀의 친절한 말이 were a great comfort to him. 그에게 comfort가 뭐야? Comfort. Comfort.
편안한 위.
위로. 위로가 되었다. 그 다음에 and then 그러고 나서 그 여자가 suggested 제안하기를 그가 더 나을 거라고. 만약 뭐 먹을 게 있으면, 지금 배고파 보이는 거지. 먹으면 좀 나을 거야. She walked away. 그녀가 떠나서 and a few minutes later 몇 분 후에 다시 돌아왔어. 뭘 가지고 왔겠어? A pack of donut. 도넛 한 팩을 가져갔어. 그리고 gave it to him. 그에게 줬어. At the moment 그 순간 an announcement 방송이 나왔다. 그 지금 역에 있으니까 방송이 나왔다. 그리고 she said, "Oh my goodness. 내 버스가 지금 왔어." 라고 하면서 she hurriedly walked to the bus. 이거 누구야? She.
그
그, 그 아줌마.
아줌마, old woman이죠. 그럼 O라고 써. Old woman. 그리고 나서 그녀가 서둘러서 walked to the bus. 버스로 갔어. Watching her leave. 그녀가 떠난 걸 보면서 he opened a pack of donut. 도넛 그 팩 봤는데 열어보니까 he couldn't believe his eyes. 믿을 수 없어서 뭐가 있었겠어?
백 달러.
어, 돈이 있었겠지. Inside a box.
이야.
박스 안에는 백 달러가 있었어. 그러면서 노트가 있었는데 everything's going to be fine. 모든 건 잘 될 거야. It's time to go see her. 그녀를 보러 갈 시간이야.
어, 부러운데요?
감동적이지. 빨리 울어. F 잖아.
아, 으.
<laughs> 감동적인 얘기였어. 그러면 아까 전에 디비씨였고요. 육 번에 C고요.
디비씨.
그 다음에 일치하지 않는 것은 뭐요? 틀린 사람.
일치하지 않은 건 삼. 아, 사, 사, 사.
어, 노부인이 준 거죠.
아, 중간에 오 번이 온 것 같아.
그 다음에 팔 번 있어?
아니요, 없습니다.
팔 번. 팔 번 있어? 주장도 똑같아. 마지막 문장. 요지, 주장, 주제 이거는 그냥 완전 난이도 하야. 마지막 문장만 봐도 알 수 있는 거야. 물론 만약에 마지막 문장을 해석을 못 하겠어. 그럼 앞에부터 봐야지. 해석 못하면 봐야 되는 거야. The same applies to your work. 어, 같은 것도 너의 일에 적용이 될 수 있는데 마지막 문장. Focus on. 집중해라. One task at a time. 무슨 뜻이야?
하나의 테스트.
하나, 한 시간에 하나의 일을,
어, 하나의 일을 한 번에 한 번에 하나의 일만 집중을 하래. 그러면 you will accomplish. 너는 성취할 거래. Each task better.
일을
일을 더 잘, 각각 일을 더 잘 성취할 거고 probably the faster. 더 빠르게 성취할 것이다.
빠르게.
그럼 틀린 사람 몇 번?
오 번.
오 번.
구십,
그래서 앞으로도 요지, 주장, 주제 하면은 마지막 문장을 먼저 읽는 거다.
십.
구십, 구십구 번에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구 번 틀렸다고?
구십,
음, 구 번. 그래서 구십만 중, 중으로 냈어.
구 번 맞았어.
나머지는 하고 얘는 중이야, 중, 중. 난이도. 봅시다. You might have heard of such stories superstition. 어려웠네 이거. 너는 들었을 것이다. 그런 이야기를. Expert가 뭐지?
Expert.
전문가, 전문가.
아, 전문가.
전문가 intuition이라는 단어가 어렵죠? 직관이란 뜻이야. 전문가의 직관에 대한 얘기를 들었을 것이다. 그게 뭐냐면 the chess master. chess master가 뭔지 알지?
체스 잘하는 사람.
어, 체스 잘하는 사람, chess master가 who walks past street game. 그 거리에서 게임하는 걸 지나가 보다가 and announce 말한다. White mates in three. 흰색 mate 해라 in three에 이렇게 말하고 지나가 버려. 그 다음에 without stopping 멈추지 않고 혹은 the physician physician이 뭐냐면 내과 의사야. 의사야, 의사, 내과 의사.
오,
Who makes a complex diagnosis. Diagnosis가 무슨 뜻이야? 진단이란 뜻이야. 복잡한 진단을 하는 내과 의사. 근데 어떻게? After a single glance. Glance가 흘끗 봄이란 뜻이야. 한 번 patient를 그냥 흘끗 그냥 보고 나서 되게 복잡한 진단을 해. 이게 다 뭐야? 아, 얘네들 전문가니까 그냥 한 번만 봐도 딱 아는 거, 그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전문가의 그 직관은, 직관, 직관이 무슨 뜻인지 알지?
직관.
바로
딱 한 번 봤을 때 떠오르는 생각들, 딱 알 수 있는 것들. 전문가의 직관은 strike us, 우리를 놀라게 합니다. As magical, 마법처럼. 하지만 but, 얘가 중요한 거죠. But 대조잖아. 대조 뒤에가 주장이야. 하지만 그렇지 않아. 그러니까 전문가의 직관이 되게 놀랍게 보이지만 그렇지 않대. 사실상 indeed 사실상이야, in fact야. Each of us 우리 모두 performs 한데 feats of intuitive expertise. expertise 전문 기술이란 뜻이야. 전문 지식. 우리가 다 객관적인 전문 지식을 가지고 있어. Many times each day. 매일매일. 그게 어떤 게 있냐면 그럼 예시가 나오겠지. Most of us, 우리 중 대부분은 are pitch perfect. Pitch perfect은 완벽한이라는 뜻이야. 완벽한, 빈틈없는. 빈틈없어. In detecting anger. 분노를 detecting, 감지하는 것에 탁월하다. 우리 모두. And the first word of telephone call. 전화 소리가 딱 전화를 받고 말 한마디 딱 들으면 어, 얘 화났구나. 이런 거를 분노를 우리가 감지할 수 있다는 얘기야. 그 recognize as we went home. 또 우리가 인식할 수 있는데 방에 들어갔을 때 that we were the subject of the conversation. 우리가 그 대화의 subject, 주제였다는 것을. 내가 여기 딱 들어왔는데 우리가 사실 재율이 얘기를 하고 있었어. 그럼 네가 듣지 않아 딱 직감적으로 어, 내 얘기했네? 이렇게 직감을 한다는 얘기야.
이 근데 내과가 뭐예요?
음.
아니, 내과 무슨 류예요?
아, 내과 내 안이잖아.
네. 네.
안에. 그래서 뭐 감기에 걸린다거나 안이 병든 거.
아,
외과는 이제 막 수술, 어, 장기
장기.
아,
이렇게 뭐 수술하고 오는 게 내과. <laughs> 내과는 그런 거야. 내적인 거. 음.
전 감기나 그런 거 같은 거
뭐 모든 게 다 내과가 될 수 있는 거지.
오, 그렇구나.
뭐 배가 아프다거나 뭐 다 내과 너무 많아. 어쨌든 그렇고요. 어, 그래서 our everyday intuitive abilities. 또 이거는 제목이니까 제목은 사실상 마지막에서 못 찾을 수도 있어. 전체적으로 읽어봐야 되는데 여기서 마지막 문장이 중요는 해. 우리의 매일매일의 intuitive abilities, 직관적인 능력이 are no less marvelous. 똑같이 놀랍다. no less가 뭐뭐와 마찬가지다라는 뜻이야. Than the striking insight. 그 두드러진 통찰력보다 숙련된 chess master나 그 내과 의사의 통찰력보다 우리도 다 직관적인 능력을 매일매일 다 가지고 있다. 끝. 그러면 찾아보세요. 틀린 사람?
이 번.
그렇죠. Intuitive expertise. 직관적인 전문 지식. 전문가만이 아니다. 일반 사람도 다 그렇다. 그 다음에 십 번.
빈칸에 적절한 것은 While a home provided shelters. 집이 shelter 뭐야?
아니, 그
집이 쉼터.
어, 안식처, 쉼터. 쉼터를 제공하고 a place 장소이다. to, to 어, 모이는 장소다.
모이는.
장소인 반면에 it is also 그것은 또한 safe place 안전한 장소대 where we can express 우리가 표현할 수 있는 우리의 감정들을 표현할 수 있는 장소고 또 enjoy some of the most important 가장 중요하고 meaningful 의미 있는 사건들을 즐길 수 있는 장소다.
안전한 장소.
그럼 집이 이제 키워드가 되는 거야. 그럼 여기에 집에 대한 긍정적인 측면이 나왔어. 플러스. Therefore, 따라서 designing a home, 집을 designing 하는 것은 어쩌고저쩌고 어쩌고래. 그 다음에 바로 뒤에가 또 중요해. 빈칸 뒤니까. I strongly believe. 나는 강하게 믿어. That a home. 집이 제공한다고. 캔버스를 제공한다고. 캔버스가 뭔지 알지?
캠퍼스.
캔버스. 캔버스가 뭐야? 그림 그릴 때 캔버스에다 그리잖아. 어, 백지장.
아,
백지. 그 캔버스.
여기는
그래서 캔버스를 제공한다. On which we can illustrate. 그리고 거기에다가 우리가 묘사를 할 수 있어. 우리가 누구인지. 이 흰색 캔버스에 우리가 여기다 그림을 그리는 거지. 집 안에다가. 너의 공간은 should look like you. 너처럼 보일 것이고 no one else. 다른 사람이 아닌 너처럼. Even if you are using the interior designer. 심지어 네가 인테리어 디자이너를 고용을 했을지라도 그게 너를 말해준다는 얘기야. 집이라는 것은. 그 다음에 끝났어. 그러면 골라봐. 근데 단어를 모를 것이다. 그래서 집을 designing 하는 거는 너에 대한 얘기인 거잖아. 그걸 한번 찾아봐.
오, 오, 오.
몇 번일까?
사원.
일 번?
일 번. A very personal, 매우 개인적인 venture, 모험이다. 매우 개인적인 얘기다. 일 번. 오케이. 오, 오, 진짜.